미래학자 토플러가 천구백팔십 년대 초에, 그러니까 지금부터 사십 년 훨씬 이전에 다음과 같이 했었습니다. 인류 역사는 제일의 물결에서 제오의 물결로 향해서 달려가고 있노라고. 그럼 제일의 물결이 무엇입니까? 몇천 년 동안 이어지는 농경문화 이퀄 목축문화입니다. 이 몇천 년 동안 이어지는 것이 소위 말하는 제일의 물결이고, 그 다음에 제이의 물결이 뭡니까? 영국에서 일어나는 산업혁명 이후에 일어난 소위 제조업이죠. 그죠? 공장, 이 제조업이 중심, 기술 제조업이 중심된 이것이 소위 제이의 물결이고, 그 다음에 제삼의 물결은 뭡니까? 아이티입니다. 전자정보기업입니다. 전자입니다. 전자의 핵심인 반도체, 이것이 중심이 되어진 제삼의 물결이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지금 제사의 물결 속에 있거든요. 제삼의 물결을 뛰어넘어서 미래학자가 벌써 이 말을 외치고 벌써 돌아가신 지가 오래되었습니다만, 그 토플러가 외친 그대로 지금 우리는 삼의 물결을 뛰어넘어서 제사의 물결로 들어왔는데, 소위 말하는 퓨전, 융합, 통전, 응용, 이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통합의 시대를 맞이했다는 거죠. 모든 기술, 모든 사상, 모든 이론이 통합 등등 이 제사의 물결이고, 그 다음에 토플러가 외치는 건 제오의 물결까지 했는데, 제오의 물결은 모든 정신이 통일되어지는 것, 모든 사상이 통일되어지는 것, 모든 것들이, 모든 국가가 통일되어지고 모든 것이, 예, 모든 과학이 통일되어지는 시대. 성경 시편 백삼십삼 편에서 말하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서 옷깃까지 내린 것 같겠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이 내린 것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부흥을 명하신 곧 영생이라 하는 삼천오백 년 전에 시편의 사람들, 다윗의 입을 통해서 시편의 사람들을 통해서 외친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이 일 물결에서 제오의 물결이, 이게 인류 역사라는 것이. 성도 여러분, 제가 왜 이 시간에 이 말씀 드립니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제일의 물결 농경문화지요. 제이의 물결 산업화지요. 제조업이지요. 여기서는 뭐가 있습니까? 어른이 있었거든요. 아버지가 계셨거든요. 할아버지가 계셨거든요. 여기서는 뭐가 있습니까? 제조업에 장인이 있었거든요. 기술자가 있단 말입니다. 기술자가 있었거든요. 그러니 자연히 농경문화에서 제조업에서는 이제 시작하는 사람, 농업을 시작하는 사람, 농사 짓는데 출발되어지고 기술업에 출발되어진 사람은 처음부터 끝까지 아버지의 말씀, 장인의 말씀을 들어야 되고 안 듣고는 안 되거든요.
아버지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할아버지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듣지 않고는 농, 농사가 안 됩니다. 듣지 않고는 기술의 단 일 센티미터도 아니 단 일 밀리미터도 발전이 안 되니까 그 세계 속에서는 어때요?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장인의 말씀을 듣는 그런 가운데 소통이 이루어졌다는 거죠. 소통이. 어른과 아이가, 기술자와 이제 배우는 사람과 농업을 배우는 사람과 이제 출발하는 사람과 이렇게 소통이 이루어지고 관계가 이루어지고 교제가 되어지고 친밀함이 이루어졌는데 제삼의 물결이거든요. 빰빰빰빰빰빰. 인터넷 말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 스마트폰 말입니다. 이 삼의 물결, 제사의 물결 속에서는 그 모든 답이, 모든 정보가 경험이 있는 아버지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기술이 충만한 어때요? 장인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스마트폰 안에, 달로 말하면 뭐 어떻습니까? 사이버 세계 안에 모든 정보가 있으니까 이때부터는 아버지의 말씀을 듣지를 안 하고 장인의 말을 듣지도 아니하고 아버지가 한 말씀 딱 하면은 내가 알아서 할게요. 그만두세요. 끝. 더 이상 이야기가 안 되는, 한마디로 지금 제삼의 물결에서 제사의 물결로 지금 우리가 접어들었는데 여기에서는 뭡니까? 딱 한마디로만 단절의 시대가 이미 와버렸다는 거죠. 아버지와 아들이 단절되어졌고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가 단절되어졌고 스승과 제자와 단절이 되어졌고 남자와 여자가 단절이 되어졌고, 그죠? 부부간에도 단절이 이미 되어지. 정부가 그 부인 모든 정보가 남편 속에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아이티 속에 다 있는데요. 인터넷 속에 다 있는데요. 다 있으니 이제 모든 것이 단절. 그러니까 제가 늘 쓰는 용어로 라이프 스타일 자체가 어때요? 사람 인격과 인격 속에 모든 것이 오는 것이 아니고 비인격 속에 모든 것이 다 있다 보니까 이게 단절되어진 라이프 스타일, 삶의 양식을 살다 보니까 자연히 신앙의 세계에서도, 우리 세계지요. 이 믿음의 세계에서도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예배는 드리는데, 찬양은 드리는데, 헌금은 드리는데, 예배는 드리는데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는, 나도 모르게 이미 길들여서니까 이미 아까 제삼의 물결 속에 살고 제사의 물결 속에 살다 보니까 이미 단절된 속에 살다는 게, 예배는 있는 것 같은데 찬양은 있는 것 같은데 심지어는 대표 기도도 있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 물어보지는 못. 물론 내 아픔이 있어요. 내 가정에 아픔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체적으로 물어보지 못하는 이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이. 이것이 제 이론이 아니거든요. 목회를 사십 년 한 제 이론이 아니고 모든 학자들의 이론이고 모든 목회자들의 이론이고 모든 전문가들의 이론, 이야기입니다.
세상에서 라이프 스타일이 삶의 양식이 단절의 시대를 살면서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까지도 신앙의 세계 안에서까지도 예배의 행위는 있는데 하나님과 나 사이에 단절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이 아픈 거죠. 오늘 본문의 저자 아버지 다윗의 경우를 살펴봅시다. 다윗이 형들로부터 왕따를 당하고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온전히 무시를 당해서 광야에 던져진 삶을 살았거든요. 목동으로 살았습니다. 유치원 갈 아이가, 우리로 말하면 초등학교 갈 아이가, 중학교 갈 아이가, 고등학교 갈 아이가, 교육을 받아 공교육을 받을 아이가 광야에 집어 던짐을, 왜냐하면 여덟 번째 태어나지 말아야 할 아들이 태어났기 때문에 어때? 운명론적으로 그가 광야에 집어 던짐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는 혼자서 어떻게 하면 홀로 몸부림을 치면서 글을 터득하고 몸부림을 치면서 음악을 터득합니다. 가야금을 칩니다. 우리로 말하면 거문고를 쳤단 말입니다. 그럼 다양한 어떻습니까? 악기를 다루고 노래를 배우고 몸부림을 칩니다. 홀로 광야에서. 그 많고 많은 시간 가운데 문학을 하고 혼자서 예술을 하고 음악을 하고 자기 혼자서 글을 뭡니까? 익히고 몸부림치는 가운데 하면 할수록 인간의 한계를 더 느끼죠. 그런 가운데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의 자기 계시, 성령의 조명, 에바다 은총 속에서 창조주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아, 중요한 문제입니다. 몸부림을 치고 몸부림을 치는 가운데 하나님의 그 아들을 어여삐 보시사 하나님의 자기 계시, 성령의 조명, 에바다 은총 속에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과 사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물어보기 시작했단 말입니다. 그 하나님께 어떻게 사귀입니까? 어떻게 물어봅니까? 그가 시편에서도 언급하고 역대기에서도 한 번 더 언급하는데 뭐라고 합니까? 그, 그가 시편에서 뭐라고 합니까? 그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울지라. 여호와와 그 권능을 구할지어다. 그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이 하나님께 물어보는 겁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이 하나님과 소통이 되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이 하나님과 교제가 되어지고 하나님과 친밀함이 이루어지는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런 가운데 다윗은 어떤 것을 경험합니까? 하나님이 자기가 나아가는 길을 인도합니다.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자기가 나아가는 인생길, 목동의 길, 악한 맹수를 이기는 길, 승리하는 길, 사업에 성공하는 길, 신앙의 길, 그 길을 구체적으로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나에게, 하나님과 친밀함이 이루어지는 나에게 하나님께서 열 가지 백 가지 인생에 필요한 모든 길을 인도하고 경우에 따라서 모든 길을 내시고, 하나님이 길을 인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길을 내신단 말입니다. 성경 잘 읽어봐요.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다윗에 나가는 그 마음에 길이 없을 때 길을 내주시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이 길이 되어주십니다. 이 제 주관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나는 양의 무리라 안 합니까? 예수님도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그죠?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요한복음에 나는 양의 무리라 안 합니까? 바로 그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얼굴을 구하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되어지고 하나님과 모든 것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물어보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다윗의 가는 모든 인생길 천가지 만가지 모든 길에 길을 어떻게 보면 인도해 주시고 경우에 따라 길을 내시고 경우에 따라 길을 뭡니까? 하나님 자신이 길이 되어 주시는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이 모습을 솔로몬이 오늘 본문의 저자지요. 어릴 때부터 자세히 보았습니다. 자세히 보았거든요. 이 자세히 본 이 사건이 일류대학 나온 것보다 훨씬 낫거든요. 외국에 유학 갔다 온 것보다 훨씬 낫거든요. 가정에서 당신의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건데 하나님께 모든 걸 물어보고 하나님과 친밀함이 되어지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가 내 아버지 길을 내주시고, 아니 길이 길을 인도하시고 길을 내시고 길 자체가 되어지는 모습을 보는 그런 가운데 그가 오늘 본문 뭐라고 고백합니까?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며 네 맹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오늘 그 본문이거든요. 오 절 육 절. 다시 인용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며 네 맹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얼굴을 구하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 물어보라 이 말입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길을 인도하고 길을 내시고 길 자체가 되어 주신다는 거죠.
지금도 한 칠십 년 전이거든요. 사업하다 실패한 어떤 어른이, 지금은 사업에 실패하면 그때 주저앉거든요. 넌 크리스찬 크리스찬 하고 주저앉아 버립니다. 세월 탓하고, 예? 국가 탓하고, 대통령이 잘 만, 못 만나서 그렇다 하면서 주저앉아 버립니다. 그러나 그 옛날 그 시대는 사업에 실패하면 산으로 올라갔거든요. 기도원에 올라간 거예요. 기도원에 올라가 일주일 금식을 합니다. 하나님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안 물어보고 내 마음대로 하도 일이 됐습니다. 그런 가운데 통회 자복하는 건데 하나님이 큰 은혜 임하지요. 그리고 새 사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날 음성이 떨어집니다. 아들아, 갈릴리 바다에서 베드로가 고기 잡는 가운데 밤새도록 잡아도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서 뭐라고 말씀하시더냐? 예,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했습니다. 맞다. 배 오른편에 베드로가 그물을 던지니까 고기가, 큰 고기가 몇 마리 낚이더냐, 잡히더냐? 잘 알지요? 예, 하나님, 백오십삼 마리가 잡혔습니다. 맞다. 일오삼이다. 일오삼이다. 일오삼이란 타이틀을 가지고, 이 신앙적 타이틀을 가지고 다시 문구 사업을 해보라. 그 기업이 어떤 기업이 됩니까? 일오삼 모나미 볼펜 알지요? 모나미 문화사업이 되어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물어봤어요. 지금은 자포자기합니다. 사업하다 무너지는 자포자기. 원망하고 시비하고 은행이 잘못돼서 그렇다. 누가 잘못, 에? 사원들이 잘못돼서 그렇다. 국가가 잘못돼서 그렇다. 대통령이 잘못돼서 그렇다 하면서 온갖 짓을 하면서 자포자기하는데 옛날 그 시대는 모든 것 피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겁니다. 여호와와 그 권능을 구할지어다. 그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그 일오삼 모나미 회사의 사장님, 회장님입니까? 그 지금부터 칠십 년 전에 그 구하는 가운데 기업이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지금까지 그 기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기업하고 저하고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객관적으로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한 가지 더 드릴게요. 역시 그 시대입니다. 조금 뒤에입니다. 수도권에 있는 어떤 성도가 사업하다 실패했지요. 원망 안 하고 기도원에 올라가서 일주일 동안 하나님의 얼굴을 구합니다. 하나님께 물어본단 말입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물어가네. 아까 동일하지요. 참회해야지요. 회개해야지요. 자기가 잘못했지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새 사람 되어지시오.
응답 없는 기도는 기도가 아닙니다. 참 중요하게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그건 해야 됩니다. 제가. 응답 없는 기도는 아닙니다. 기도가 아닙니다. 응답이 꼭 있어야 됩니다. 기도에는 응답이 있고 찬양에는 영광이 나타나야 되고 말씀에는 성취가 나타나야 되지요. 말씀은 이루시려고 말씀이 있는 것이고 기도는 응답받으려고 기도하는 것이고 찬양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위해서 찬양하는 것이죠. 바로 이 종에게도 하나님의 응답이 있었거든요. 야야, 네 몸을 달고 또 이렇게 무게를 다는 뭐 여러 가지 그죠? 짐들을 말하겠지요. 짐 다는 네 저울을 좋아하지. 예, 저울, 저울을 좋아합니다. 지금까지 어떤 저울을 사용하더냐? 예, 눈금 저울을 사용합니다. 눈금 저울을 사용합니다. 지금 어떤 시대냐? 예, 디지털 시대입니다. 눈금 저울 말고 숫자 저울을 만들어 보라. 하나님 구체적으로 말씀했거든요. 숫자 저울. 그게 뭡니까? 이런 목욕탕 가면 꼭 있죠. 카스라운 저울입니다. 그 저울을 만들어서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했더니 하나님이 길을 내시고, 아니 길을 인도하시고 길을 내시고 길 자체가 되어줌으로 대한민국의 최고의 저울이 됐거든요. 그 기업을 통해서 그 교회가, 그가 속한, 그 장로님이 속한 교회가 일어났지요. 그 기업을 통해서 그 장로님이 속한 교단이 일어났지요. 더 나아가서 그 기업을 통해서 그 교단에 속한 신학교입니다. 제가 이야기는 안 합니다. 그 신학교까지 벌떼처럼 일어나는 큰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옆에 분 인사합시다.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못된 신학자들이요, 자꾸 하나님을 자꾸 우주 공간에 갖추어 놀라가, 가두어 놀라고 합니다. 자꾸 하나님은 세상 터치 안 하신다. 정치판도 터치 안 하시고 경제판도 터치 안 하시고 세상 터치 안 하신다. 하나님이 왜 세상을 터치하겠냐? 참 못된 신학자들이죠. 하나님은 세상 터치 안 하신다고 하면 하나님은 그 내버려 두네. 왜 하나님이 세상 돌아가는 그 꼴, 에? 왜 그걸 꼴, 그걸 꼴 보겠느냐 이러는데 아니에요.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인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우주 공간에서 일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소위 말하는 스타, 스타워즈 하는 게 한 분이 아니면 별들의 전쟁을 일으키는 그 하나님이 아니거든요. 스타워즈가 아닙니다. 스타워즈를 일으킨 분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에 일하시는 하나님이라요.
실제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 구체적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일하시는데, 우리 하나님은 홀로 일하시는 분이 아니고 대개가 열 가지 같으면 아홉 가지가 동역하십니다. 천사와 동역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도 있죠. 경우에 따라. 그죠? 마리아가 태어나실 때 천사가 나타나서 오지 않았습니까? 그 특수한 경우죠. 동방박사 세 사람이, 그죠? 배를 따라 움직이죠. 그 특수한 경우죠. 그러나 일반적으로 우리 하나님은 동역하시죠. 천사들과 동, 통해서 동역하시는 것이 우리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과 어떻게 동역하시는데, 하나님은 어떤 사람과 동역하십니까? 스펙이 훌륭한 사람과 동역하십니까? 아니요. 똑똑한 사람과 동역하십니까? 아니요. 같은 말, 잘난 사람과 동역하십니까? 아니요. 목회자와 동역하십니까? 목회자들만 동역하십니까? 아니요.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처럼 그 성호를 자랑하라. 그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울지라. 여호와와 그 권능을 구할지어다. 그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하나님께 물어보는 자와 동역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들과 동역합니다. 그러니 앞에서, 앞에서 언급한 다윗을 보고 우리 주님 뭐랍니까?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나의 뜻을 이루게 하리라. 왜? 하나님의 얼굴을 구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물어봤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는 거지요. 다시 언급합니다. 하나님은 누구와 동역합니까? 에? 가진 자와 동역합니까? 대통령과 동역합니까? 재벌 총수와 동역합니까? 육군 참모총장과 동역합니까? 아니요. 누구와 동역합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들과 동역합니다. 주의 성호를 높이는 자들과 동역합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자들과 동역합니다. 하나님을, 한마디로 하나님을 구하는 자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한마디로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 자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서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 자들과 동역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저희 시골 교회는 역사가 지금 백 년 가까이 되거든요. 두 분의 사역자가, 한 분은 장로님이었고 한 분은 전도사님이었거든요. 신학교 정식으로 못 나오시니까 전도사님이지요. 이런 분들이 육십 년 이상 두 분이 목회를 했거든요. 한 분 장로님은 한 사십 년 그곳에서 목회했습니다. 신학교 나온 분도 아닙니다. 정규 학교도 제대로 나온 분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분이 사십 년 이상 시골 교회에서 목회를 하셨습니다. 이분의 특징은 뭡니까? 안 장로님이란 분인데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설교하기 전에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기도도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심방을 가면서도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어떤 경우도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하나님을 인정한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단 말이죠. 시편으로 말하면 항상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한 교회에서 장로님이 사십 년 이상 목회했습니다. 칠십에 은퇴한 것이 아니고 칠십칠 세까지 했습니다. 이분이. 우리 사모님하고 제가 통영에 있을 때 그분 은퇴할 때 갔다 왔거든요. 그때 그 오래 전입니다. 칠십칠 세에 은퇴를 했습니다. 교회에서 안 놔주는데요. 안 놔주는데. 장로님 은퇴하면 안 됩니다. 칠십칠 세에 은퇴했습니다. 칠십칠 세. 그때 저희들이 갔다 왔거든요. 한마디로 성자입니다. 학교 공교육 안 받았습니다. 신학교도 안 나왔습니다. 얼마나 성결한지요. 얼마나 은혜스러운지요. 얼마나 거룩한지요. 얼마나 깨끗한지요. 얼마나 어떠요? 영감이 충만한지요. 얼마나 총명이 충만한지요. 온 교회는 말았고 온 동네에 환영을 받았어요. 그 열매를 봐요. 그분이 생활비를 얼마 받은 줄 압니까? 한 달에 쌀 한 가마니 생활비가요. 팔십 킬로그램 한 가마니 아니고 그 당시에 백이십 킬로그램 한 가마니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하면 한 가마니 반택이죠. 그게 생활 사십 년 동안 생활비 전부입니다. 먹고 살기도 안 힘들겠습니까? 근데 그 당시에 민초들 비해서는 나았거든요. 민초들 비해서는 그죠. 그 당시에 얼마나 보리고개 등등 어려웠습니까? 그리고 뭐 그 당시에 영 적은 건 아니죠. 그 했던 생활비가 사십 년 동안 한 달에 백이십 킬로그램 쌀 한 가마니 육남매거든요. 자식을 키웁니다. 돈 가지고 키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물어보고 키웁니다. 중요한 이야기합니다. 지금. 구체적으로 물어봅니다. 잘 물어봤어요. 큰아들은 목사님이 되었고 둘째 아들은 현대에 들어가서 현대자동차 베트남 지사장이 되었고 셋째 아들은 제 친구입니다. 국한이라고 제 친구인데 미국에서 교수로 쓰임받다가 은퇴를 했어요. 딸들도 세 명인데 다 고등학교 이상 시켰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봐요. 한 달에 쌀 백이십 킬로그램 한 가마니 가지고 어떻게 먹고 살기도 어려운데 어떻게 육남매를 공부를 시킵니까? 유학을 시킵니까? 하나님께 물어봤어요. 저는 그 사건이 엄청난 사건입니다. 저의 가는 길에 엄청난 도움이 되어집니다. 사람은 돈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돈으로 새끼 키우는 게 아니거든요. 백으로 새끼 키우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거든요. 하나님께 인정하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세 가지 했다니까. 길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길을 내시고 경우에 따라서 뭡니까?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면 같을 것이요로 말하는 것은 길 자체가 되어주시고요.
자, 결론적으로 우리 이야기합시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며 우리의 맹취를 의지하지 맙시다. 범사에 그를 인정합시다. 인정하는 거 네 단계라 했죠. 그 성호를 자랑하는 거. 그 성호를 자랑하는 거. 하나님의 성호만을 자랑합시다. 하나님만을 자랑합시다. 하나님의 성품만을 자랑합시다. 하나님의 사역만을 자랑합시다. 하나님의 실존만을 자랑합시다. 하나님의 임재만을 자랑합시다. 이 첫째 단계고, 두 번째는 뭡니까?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울지라. 영원한 즐거움입니다. 돈으로 오는 즐거움, 쾌락으로 오는 즐거움, 정치 권력으로 오는 즐거움, 한때입니다. 한순간입니다. 일장충몽입니다. 속으면 안 됩니다. 두 번째 단계입니다. 우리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사람들입니다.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우리의 양이 없을지라도 우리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는 자들입니다. 이것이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 거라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삶의 자리에서 여호와와 그 권능을 구해야 됩니다. 여호와와 그 권능을 구해야 됩니다. 악을 이기기 위해서, 불의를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의 강한 용사가 되기 위해서 여호와와 그 권능을 구하고, 마지막 결론입니다. 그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이것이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 겁니다. 이것이 이 네 단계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물어보는 겁니다. 하나님께 물어보면 지금부터 칠십 년 전에 그 장로님에게 일오삼의 원리를 가르쳐 주셨고, 일오삼을 통해서 길을 인도하셨고, 일오삼을 통해서 길을 냈었고, 일오삼을 통해서 길 자체가 되어 주심으로 그 기업이 지금까지 살아남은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봄으로 그, 그 장로님이 지금부터 사오십 년 전에 그 장로님이 야야 눈금 저울 하지 말고 에? 숫자 숫자 저울 하라, 디지털 저울 한번 만들어보라. 그 저울이 카스입니다. 카스 저울을 제조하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길을 인도하시고 길을 내시고 길 자체가 되어 주심으로 대한민국의 저울의 대명사가 되어진 것이라.
여러분, 원망하지 맙시다. 불평하지 맙시다. 원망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세상 사람들처럼 거기에 속하지 말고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 그 성호를 자랑합시다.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합시다. 여호와와 그 권능을 구합시다. 딱 한마디로 여호와의 얼굴을 항상 구합시다. 이것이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 것이고, 이것이 주님과 소통이 되어지고 주님과 사귐이 되어지는 역사입니다. 오늘 많고 많은 사람이 불통시대에서 인터넷과 사귀고, 오늘 이 불통시대에 심지어는 개와 사귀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소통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가운데 여러분이 안고 있는 그 문제에 답을 주시고 그 문제에 길을 인도하시고 길을 내시고 길 자체가 되어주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문자 그대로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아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삽시다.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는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입니다. 다시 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며 네 맹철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올띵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길을 인도하시고 길을 내시고 길 자체가 되어 주신다는 거지요. 이 역사가 여러분 삶에, 이 연말을 나가는 삶에, 또 이렇게 새해를 계획하는 여러분 삶에 충만하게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역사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